오늘 2024년 11월 22일 한국 주식시장의 시간외 특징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행주, 과자 유통주, 그리고 토큰 증권 및 NFT 테마가 큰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각 테마의 상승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테마는 여행주입니다. 최근 중국이 한국인에 대한 무비자 입국 기간을 25일에서 30일로 연장하기로 발표하면서 여행 관련 기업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는 한국인들의 중국 여행 수요를 자극해 관련 주식들이 상승하는 계기가 되었죠. 특히 모두투어가 9.996%, 노랑풍선이 9.995%, 참좋은 여행이 9.81% 상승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투어와 레드캡투어도 각각 4%와 3.84%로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소식들이 여행 시장의 회복을 예고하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모아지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테마는 과자 유통주입니다. 크라운 해태홀딩스의 주요 주주인 빙그레가 인적 분할을 발표하면서 과자 가격 인상이 기대되는 분위기 속에 관련 주식들이 상승했습니다. 해태제과식품은 9.997%, 크라운 해태홀딩스는 9.87%, 크라운제과는 8.56%로 각각 상승했습니다. 이는 대중적인 스낵 시장이 다시 활성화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며 기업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테마는 토큰 증권 STO 및 NFT 관련 주식입니다. 정부가 토큰 증권 법제화를 추진하고 코인 과세 유예 움직임이 청년층 투자자들을 적극적으로 유도하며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핑거는 9.99%, K옥션은 6.34%, 갤럭시아머니트리는 5.26% 상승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 혁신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이어지고 있어 관련 기업들에 대한 투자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이처럼 세 가지 테마가 두각을 나타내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변화와 흐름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주식시장에서 주목받은 주요 테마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테마는 AI 챗봇, 원자력 발전, 유리기판, 반도체 관련주, 그리고 양자암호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테마는 AI 챗봇입니다. 오늘 AI 기본법 제정안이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위를 통과하면서 AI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특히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기업 스노우플레이크가 호실적을 발표하며 주가가 무려 29.80% 급등했습니다. 이와 함께 엔비디아의 매출 호조와 오픈AI가 삼성전자와의 상호 협력 가능성을 언급함에 따라 AI 관련 주식들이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두 번째 테마는 원자력 발전입니다. 오늘 산업통상자원부는 2052 중장기 원전 로드맵 수립 TF 최종 회의를 개최했으며 이르면 연내 로드맵을 발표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산업협회와의 협의를 통해 원전 산업의 비전과 지원 방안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원자력 발전 관련 주식들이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세 번째 테마는 유리기판입니다. SK앱솔릭스가 미국에서 연구개발 보조금을 수령하게 되면서 관련 주식들이 상승했습니다. 특히 SK앱솔릭스는 차세대 반도체 기판 기술 연구개발 분야에서 보조금을 획득하며 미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다른 유리기판 관련 기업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네 번째 테마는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엔비디아가 호실적을 발표한 내용을 기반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했으며 SK하이닉스를 포함한 많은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선전하였습니다. 엔비디아의 매출 증가와 미국 정부의 보조금 지급 속도가 빨라진다는 소식은 반도체 산업의 성장 기대를 높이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자암호 테마입니다. 미국 양자 컴퓨팅 기업들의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국내 양자암호 관련 기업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호실적 발표와 함께 양자 컴퓨팅 기술의 발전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이 분야의 주식이 동반 상승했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은 다양한 강력한 테마들로 인해 활기를 띠었습니다. 이들 테마의 동향을 잘 살펴보면 향후 투자 전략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주식 투자 시에는 각 테마에 대한 철저한 분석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